안녕하세요, 볼띠입니다. 이번 여름 코스는 유독 모노톤이 가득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시원한 시스루 원단의 상의를 입어봤는데요. 원단이 보기에만 시원한 게 아니라 실제로도 촉감이 시원했습니다. 얇으면서 찰랑거려 착용감도 매우 좋더라고요. 카라나 단추 있는 부분, 소매 끝부분은 골지로 마감되어 비치는 몸통과 조합이 유니크하면서도 예뻤어요. 스몰 사이즈를 입었는데 넉넉하게 잘 맞았고요. 뒷부분도 역시나 시스루입니다. 공오매선을 가디건처럼 걸쳐 입었는데 그 모습도 시원하고 예뻤어요. 색상은 검정색이라 생각을 했는데 이게 네이비라고 명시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엄청 어두운 다크 네이비 같아요. 아이보리가 여름에 밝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밝은 색상 버전도 입어봤는데요. 살색과 대비가 덜해서 그런지 조금 더 단정하면서도 차분한 느낌을 주는 옷이었습니다. 셋업인 스커트도 입어봤는데요. 골지로 내려가다가 비치는 시스루가 밑단에 포인트로 있었어요. 골지는 꽤나 도톰해서 몸 라인을 적당히 잡아주고요. 속옷 라인도 덜 보이더라고요. 다리 라인에 맞게 떨어지는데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매우 좋아서 활동하기 좋았습니다. 스커트는 네이비 색상만 있어서 이 색상만 입어봤는데 여름에 셋업이나 혹은 따로 입기 좋은 옷이었어요. 약간 테니스룩 같은 화이트 니트 원피스입니다. 민소매인데 부유방을 가려주는 넉넉한 핏이 좋았고요. 니트에 무게가 있어서 약간 아래로 축 처지는 핏이었어요. 허리선이 낮은 골반 쪽에 있는 드롭 웨이스트 디자인으로 플레어 스커트로 마무리되는 원피스였어요. 비율은 조금 안 좋게 보이는 옷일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경쾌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원단이나 촉감, 신축성은 매우 좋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몸통은 조금 얇고 스커트는 조금 더 두꺼운 골지 니트였는데 도톰한 편이어서 그런지 밝은 색상이지만 비침은 없었습니다.
오버롤 스타일의 원피스입니다. 라인은 예쁜데 삼십이 사이즈가 흉통이 작아서 지퍼가 끝까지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더 큰 사이즈는 블랙 색상밖에 없어서 화이트 대신에 블랙을 입어봤는데요. 삼십사 사이즈는 정말 저한테 딱 맞았습니다. 신축성이 전혀 없는 옷이라서 사이즈가 매우 중요할 것 같은 옷이에요. 저는 제가 입고 왔던 블라우스랑 같이 입어줬는데요. 허리 라인은 쏙 들어가고 적당하게 A라인으로 퍼지는 스커트로 러블리한 느낌이 나던 원피스였는데요. 기장은 미니스커트인데 너무 짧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발랄하면서도 영한 이미지가 느껴지던 원피스였는데 어깨 스트랩을 조절은 뒤에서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덕분에 앞판은 조금 더 깔끔하게 보여졌습니다. 참고로 주머니도 있는 원피스예요. 팔뚝살 때문에 입기 싫었지만 또 옷이 이뻐서 입어봤던 민소매인데요. 우선 입어보니 부유방은 아주 잘 가려줘서 마음에 들었고요. 양옆에 허리 트임이 깊게 있었습니다. 입을 때 이 촉감이 매우 좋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포인트로는 뒤에 후드가 있는데 이게 꽤나 귀여웠습니다. 약간 원단이 두꺼워서 여름에 입기에는 약간 더울 것 같아요. 다음은 편했던 카고바지예요. 작은 포켓과 큰 포켓이 부담스럽지 않게 적당히 있었고요. 바지 밑단에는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는 디테일도 있었습니다. 가볍고 후들거리며 진짜 시원하고 편했던 바지였는데요. 더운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은 바지였어요. 당연히 착용감도 매우 편했고요. 밴드 부분, 허리 부분도 매우 편해서 약간 힙하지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였어요. 부드러운 쉐입이 청순했던 블라우스입니다. 밝은 색상으로 비침은 있었지만 심한 편은 아니었고요. 소재는 여름에 입기 좋은 바스락거리는 소재로 시원했습니다. 허리 쪽에는 스트링이 있었어요. 이걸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했는데요. 저는 흰색 블라우스는 뒤쪽으로 묶어서 깔끔하지만 청순한 느낌이 나도록 연출해봤습니다. 허리에는 신기하게 밴드로 늘어나는 부분과 그냥 끈이 있었는데 그 늘어나는 부분 덕분에 더 쫀쫀하게 고정되더라고요. 검은색 블라우스는 앞으로 리본을 묶어봤는데 좀 더 러블리해지고 귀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검은 색상이어서 당연히 비침은 없는 편이었고요. 음, 조금 개인적으로 소매 끝부분은 약간 작다고 느껴졌어요.
뭔가 한복 같은 소재의 벌룬 롱 스커트입니다. 부드러운 원단이 가볍게 내려앉은 실루엣으로 예뻐서 보자마자 저건 오늘 꼭 입어야지 했던 스커트였는데요. 사이즈가 이미 다 나가서 그나마 제일 작은 사이즈였던 삼십팔 사이즈를 입어봤어요. 다행히도 골반에 딱 걸치더라고요. 밴드 스커트로 조금 더 작은 사이즈로 쫀쫀하게 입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원단은 가벼운데 벌룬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실루엣이 딱 잡히더라고요. 시원하고 편하기까지 해서 완전 추천해드리는 스커트예요. 부드러운 어깨선과 밝은 하늘 색감이 예뻤던 블라우스인데요. 깊고 좁은 브이넥이 몽글몽글한 이미지에 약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소매는 끝에 주름이 잡혀 둥글게 마무리되는 옷이었습니다. 편안한 착용감이지만 후줄근한 느낌은 아니었고요. 입었을 때 더 매력적이던 옷이었습니다. 예전에 화이트 색상으로 나왔을 때 구매한 원피스인데 인기가 많아서인지 이번엔 세련된 네이비 색상으로 또 나왔더라고요. 사선으로 떨어지는 쉐입과 조각난 패턴이 우아한 원피스인데요. 살랑거리고 시원한 원단이 매우 좋아서 추천해드려요. 대신에 이게 브이넥이 진짜 깊게 파여 있어서 속옷은 신경 써서 입어줘야 되고요. 민소매로 저는 약간 팔뚝이 부담스러워서 평소에 레이어드해서 입어주고 있어요. 부드러운 모래사장 색상이 떠오르는 데님이에요. 핏이나 착용감 모두 좋았고요. 직원분 말씀으로는 여름용 데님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확실히 데님치고는 가볍고 시원했습니다. 이거 평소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서 구매할까 했는데 약간 기장이 저한테도 좀 길어서 고민하다가 패스했습니다. 마감은 군더더기 없이 역시나 깔끔했고요. 단추 색상은 밝은 색상이어서 전체적인 무드에 스며들어 좋더라고요. 깊게 파인 유넥으로 시원해 보였던 얇은 블랙 니트입니다. 넓은 스프레드 카라가 있었고 카라가 시작하는 부분에 작은 트임이 있었는데 그게 유넥의 포인트가 되어주더라고요. 옷은 적당한 신축성에 넉넉하고 편안한 핏이었고 파임이 깊고 옷도 약간 얇아서 시스루여서 속옷은 신경 써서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디테일이 유니크하면서 고급졌던 옷이었습니다.
요즘 인기 있는 옷이라고 직원분이 추천해 주셨던 옷이었는데요. 랩 스타일의 유니크한 매력이 있던 바지였습니다. 마감은 역시나 다 깔끔했었고요. 사이즈가 다 나가서 삼십육 사이즈를 입었는데 약간 저한테는 약간 크고 골반에 걸치더라고요. 와이드한 핏에 적당한 기장으로 바지 하나로도 패셔너블한 느낌이 나서 왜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었던 옷이었어요. 은은한 연두색이 예뻐 마지막으로 입은 옷인데요. 뭔가 색감과 스타일 때문인지 개량 한복이 떠오르는 옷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옷을 들고 들어가는데 직원분께서 그 가디건에 흰색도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순간 흰색이란 말보단 가디건이란 말에 조금 더 주목이 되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풀어 입어봤는데 조금 더 쿨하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근데 또 공홈에서는 블라우스라고 명시되어 있더라고요. 블라우스처럼 혹은 가디건처럼 그냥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귀여운 가방도 많아서 구경을 조금 해봤는데요. 한 손바닥보다 약간 큰 적당한 사이즈로 가벼운 핸드백부터 앙증맞은 완전 작은 가방으로 키링 수준의 작은 파우치까지 코스의 그 퐁신한 구름백 버전이 정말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그 중에서 사랑스러운 분홍색이 눈길을 끌어서 봤던 크로스백은 구름백 미니어처로 직원분이 설명하시기로는 단독으로도 매주고 큰 가방에 키링처럼 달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색상은 분홍색, 크림색, 검정색이 있었습니다. 귀여워서 착용해봤는데 더 귀엽더라고요. 사만 구천 원으로 뭔가 합리적인 가격 같기도 하고 이걸 구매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다 이 강렬한 레드에 눈길이 가서 저는 결국 이걸 구매했는데요. 퐁신퐁신한 베개 같은 촉감과 쉐입 자체도 매우 귀엽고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 주기에 딱 좋을 것 같은 가방이더라고요. 또 은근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가벼워서 실용성으로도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걸 구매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만나요.